네, 안녕하십니까, 매코입니다. 오늘은 오닉스 샤크 이번에 패치 간단히 했다길래 잠깐 뭐 좀 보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뭐 특징적인 것들만 좀 보고서 넘어가겠습니다. 오디오하고 FX 수 효과 같은 거겠죠? 뭐 이런 거 좀 픽스했다고 해요. 그 다음에 랜덤 팩션, 이번에 항상 우리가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연합 진영이든 추축 진영이든 선택 두 가지씩 할 수 있었죠. 영국이랑 미국이랑 이렇게, 아니면 북아프리카 전투단 아니면 국방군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아, 나 그런 거 좀 짜증난다, 나 그냥 랜덤하게 고르고 싶은 뭐 초이스 되는 그런 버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random faction selection이 추가로 생겼다고 해요. 그거까지 되어 있고, 저희 DC 인사이드 공지 가면 있거든요. 거기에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미션 브리핑, 밸런스, 멀티플레이어 밸런스 조절 바로 나오죠.
밸런스 조정했대요. 그다음 전차 탑승 시간을 0.7초, 0.75초로 표준화했고, 그다음에 최대 승차 시간 모델당 5에서 1로 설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뭐 이건 봐도 잘 몰라서 그냥 하는 거야.
대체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바뀌어서 이걸 전부 다 설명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한 번씩은 한번 읽어보고 플레이를 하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몇 번 간간히 플레이를 해봤는데 많이 바뀌어서 기존의 스타일대로 플레이를 하다가는 이거 계속 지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디스코드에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잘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존에 우리 분대를 한 3개 정도를 가지고 플레이를 했었는데 3개, 4개 정도? 공병 하나에다가 뭐 그 다음에 일반 주력이 되는 보병 분대 한 3개 정도, MG라든지 뭐 이렇게 했었는데, 공용화기를 제외하고 그냥 일반 보병 분대를 한 5개, 6개 정도는 들고서 움직여야 되지 않나. 맨파워가 많이 갈리긴 많이 갈리겠지만 그거 아니면은 상대 병력을 고착시키거나 밀거나 우회하거나 할 수 있는 병력이 좀 3개로는 이제 좀 힘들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많이 좀 무거워졌달까요? 좀 분위기가 그래픽적으로 많이 무거워져서 일단 플레이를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로비는 뭐 바뀐 거 없고, 일단 랜덤 클릭할 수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아, 여기 있네. 랜덤 찍어주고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싱글 플레이 하면서 전체적으로 맵이 어떻게 좀 바뀌었는지 좀 볼게요. 주로 우리가 4대4나 3대3을 많이 하니까 3-3 맵에 벵가지? 벵가지 볼까? 아니면은 미나노 정상 많이 하잖아요, 우리. 미나노 한번 보자. 미나노 한번 볼게요.
자, 미나노 한번 봅시다. 맵이 별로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디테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뭐 관계 없는 것 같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대로인 것 같은데 뭐 sharpness가 더 올라갔나? 뭐지? 그대로인 것 같아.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봐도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뭐지? 뭐랄까, 그래도 분위기 자체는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닌가? 어? 느낌이 달라. 국방군 느낌이 달라. 이전에 플레이했던 그 국방군의 그 build가 아니었어. 아니, 그 build래. 빌딩이 아니야. 뭔가 아니야. 달라진 느낌이야. 공병은 똑같은 것 같고요. 어? 뭐야, 총소리가 좀 달라졌다? 확실히 총소리가 좀 달라진 느낌?
Keep your distance.
오, 이거 해봐야 되겠는데?
Rifle section ready.
커버 끼고 있으니까 뭔가 전이랑 좀 달라진 느낌이 드네요. 일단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다. 오케이, 가봅시다. 이거 영구. 이것도 바뀌었네. 아하, 아, 좋아. 이거 확인 들어온 거 좋아. 내가 뭘 선택할지 제대로 확인 들어. 찍고서 이제 확인 눌러야 되는 거잖아, 이제. 이제 아이콘 이미지들도 다 바뀌었어요, 이제.
Section command's done. Let's get men on the front line pronto.
인구. 뭔가 좀 구려진 느낌. <laughs> 이 뭐야, 이게. 아이, 구려진 느낌이야, 뭔가. 이런 건 다 그대로 아이콘이 좀 더 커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저게. 아, UI 저거 뭐야, 저게.
What Jerry's is ours.
이미지 제작자 누구야.
Can we blow it up now?
별 마음에 안 들어, 저거.
Wankers, nothing but fucking he's dead every time, every shit time.
아,
See, let's get to it.
맞나?
Attention! Do as you were trained.
조금 맞았다, 조금.
We're on it. Cover his position. While it be, sir. Oh, on his
쎄, 쎄, 쎄. 어휴, 제압, 제압, 제압.
bloody move!
못 봤네, 이거. 쎄, 괜찮아.
Right cover!
On my line.
Get
아, 아, 잘하긴 했는데. 네, 어떻게 간단히 플레이를 해봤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펙트들도 다양해진 것 같고 좀 뭔가 풍성해진 느낌? 이랄까요? 네, 괜찮았습니다. 다만 이제 플레이가 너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이전 플레이대로 뭔가 이렇게 계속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뭔가 좀 숙달이 돼야 될 것 같아. 이전에 플레이를 하셨다가 좀 실망감을 느끼고 나가셨던 분들, 이제 플레이를 접으셨던 분들은 다시 돌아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펙트들도 다양해졌고 사운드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예, 나쁘지 않아졌어요. 좀 유저들이 많이 원하는 것들을 담아준 것 같아요. 이번에 좀 픽스 해주면서 이제는 우리가 바라는 건 더 많은 전투단. 지금 전투단이 너무 많이 부족하죠. 전투단이 나와주기를 하루빨리 희망해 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매코였고요. 나중에 여러가지 플레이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픽스된 뭐 그런 내용들을 주로 해서. 그럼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